준비됐나? 네, 선장님.
자, 주변 한번 확인하시고.
잘 안 들려요.
잘 안 들려요.
<laughs>
선장님.
높은 데서 떨어지시면 낙뎀 있어요, 여기.
개웃기네.
적 없으면 무기 부르시고.
나 거의 무슨 큰 결심 수준이었는데? <laughs> 아니, 나 무슨 거의 큰 결심 수준이었어.
어떻게 먹는 거야, 이거는?
뭐가? 뭐 하는데?
Reloading.
뭐야? 여기 없잖아. 아, 여기.
어머?
이 사람들 뭐해? 이 사람들 뭐해? <laughs> 둘이서 뭐해?
아니, 꽃사람!
둘이서 뭐해? 아마 3단계 가면은 꽤나 이건 버겁겠군.
누구 한 명 몸 되게 피칠갑 되어 있는데?
<laughs>
저기
전가 봐요.
야, 아군 사격
You what?
아니네, 꽃설화네?
야, 저거 실화야?
많이 때리셨네요.
야, 사고가 5야.
야, 아군 사격 데미지 봐봐.
많이 때리셨네.
어?
아군 사격 데미지 봐봐.
야! 야!
아, 존나
너 적한테 쏜 것보다 팀원이 더 많아.
분발해주세요.
팀킬을?
<laughs> 분발해주세요.
아니, 개쩌네.
그리고 컨트롤 꾹 누르면은 저희가 부를 수 있는 거 확인하시고.
나 컨트롤이 안 나오는데?
컨트롤이 안 왜 안 먹히지 당신? 컨트롤이 안 먹혀? 뭐?
컨 아니에요?
꾹 눌렀어?
컨트롤 꾹 눌렀는데 안 돼.
혹시 미니맵 열었어?
아니?
어머머.
뭐야?
잠시만. 감독님이 증언 좀 해주시죠. <laughs> 저거 안 알려줬네. 네, 저 저기 밑에 있으면 그대로 깔립니다.
사망하셨어요.
<laughs> 네.
개웃기네.
저기.
<laughs> 무기 장전.
장전하시고.
오, 엎드려서 쏘는 거 뭐야?
그 착륙 지점에서 나오셔야 됩니다. 다람쥐 머리 위에 조심하세요.
끌린다, 끌린다, 끌린다.
여기 타, 여기 타, 여기 타.
바로 타. 뒤로 돌아보지 마.
바로 타. <laughs>
이거 뭐야?
오.
개쩔지?
우와.
공격기가 자크루클이에요. 자크루클이 공격기예요.
오케이, 오케이.
한번 멀리다 쏴봐요. 멀리다.
그거 막 공격도 할 수 있어.
보면은
아이씨, 잠깐만. 야야야야야야야.
보면은 중간 양옆에 그게 탄수거든요.
응.
가지고 있는. 그만큼 쓸 수 있다는 거예요.
오케이, 오케이.
왜 계속 내 옆으로 오냐? <laughs> <laughs> 내 옆으로 오지 마.
우리 팀에 저기 있어. 우리 팀에 저기 있어.
난 같이 맞기 싫어. <laughs>
저기 있어! 우리 팀에 저기 있어! 우리 팀에 저기 있어!
내 옆으로 오지 마.
아! 미친!
으악! 빨려 죽었어. 이렇게 차에 치입니다.
우와, 안난다. 안난다, 우리 팀에 저기 있어.
안전운전 해주셔야 됩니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아, 이렇게, 이렇게.
어, 미친, 으아!
밟아 죽일 수 있습니다.
아, 이렇게, 이렇게.
오.
안나땅! 안나땅!
아, 이렇게.
안나땅!
아,
안나땅!
<laughs> 기관총이 맛이 없다니까. 일단 그거 쓰고 놀아.
아이씨.
나이스.
근데
살아나자마자 밟을 건가 본데?
나랑 놀자.
잠깐만요, 잠깐만요. 아, 미친, 야, 나 피바! 야, 나 피바! 미친 거 아니야, 진짜?
어, 나도.
넌 못 지나간다.
또 밟혔어.
우와, 조졌어.
오종아, 나랑 놀자.
잠깐만.
네, 저리 가요.
<laughs> 야, 우리 팀, 아!
개웃기네. 괜찮나요?
안 괜찮아요, 안 괜찮아요.
이상하다. 이상하네.
어, 나 내 근처에 또 밟혔어.
아이. <laughs> 안나짱! 죽여버려, 저거.
물론 이것도 체력이 있어서 쏘면 터집니다.
아이, 미친, 방금 살아났다고, 이 새끼야!
저 내려서 먹어야지.
내려서 먹으면 될 거예요.
먹으려면.
아, 오케이.
근데 지금은 내가 저거 처음에 보급을 어이구?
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.
야, 이때다 싶어서 바로 탔네.
좆됐다.
<laughs>
너 이 새끼 일로 와.
좆됐다.
너 이 새끼 일로 와. <laughs> 내가 이것만 노렸어, 지금. 내가 이것만 기다렸어.
어휴.
네가 내리기만 해 기다렸어. 너 이거 내가, 너 일로 와.
어휴.
너 일로 와, 이 새끼야.
어휴.
<laughs> 너 그 조만한 조만한 다리 갖다가 그렇게 뛰어다니는 거 얼마나 불편한지 알아, 이 새끼야.
어휴.
<laughs>
우리 업고 봐.
앞에서 기다린다. <laughs>
아, 개웃기네.
아, 개웃기네.
다람쥐 요거 내려 찍어도 돼.
뭐?
내려올 때 이걸 내려 찍어도 돼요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<laughs>
何？
<laughs>
아, 오케이, 오케이.
진짜. 그걸 왜 나한테?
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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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<laughs> 그걸 왜 나? <laughs> 난 좀 무서워.
아이, 괜찮, 괜찮. 걱정하지 마.
나 꼈는데?
<laughs> 꼈어요?
어?
나 꼈는데?
보자. <laughs> 그거 한번 저거 Alt 눌러봐요.
뭐야?
Alt.
석양이
보통 끼면은 Alt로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진짜요?
하면은
어, 뭐야?
아니, 아니, 저기 있어가지고.
나 같이 맞았어. <laughs> 그거 한번 저거 Alt 눌러봐요.
뭐야?
Alt. 보통
아, 오케이, 오케이.
석양이 진다.
끼면은 Alt로 하면은
아, 진짜요? 어, 뭐야?
아니, 아니, 저기 있어가지고.
나 같이 맞았어.